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선생님, 말씀하소서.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 어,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웬일인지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삼십육 절인데요. 여러분들이 쭉 뒤에 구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초대는 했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좀 싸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바리새인의 마음속에 뭔가 진심으로 환영하는 그런 모습이 없어 보여요. 어, 이 삼십칠 절에 보시면은 그 동네가 바로 가버나움이고요. 어, 죄를 지은 한 여자는 이제 창녀, 즉 창기를 뜻하죠. 어, 이 당시 사람들은요, 어, 이 창기에게, 어, 사람들이 코로나 걸린 확진자를 대하듯 그렇게 대하는, 어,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어, 이 부정한 여인을 멀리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이죠. 어, 특히 랍비에게는 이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하면 안 되는 거의 그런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여자가 엄청난 대가를 치르면서 온 겁니다. 이 삼십칠 절 그래서 삼십팔 절을 쭉 보시면은 어떤 대가를 치르면서 왔는지가 나오, 나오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 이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게 엄청난 헌신이죠. 이렇게 모든 헌신을, 모든 행위를 한 번에 다 한 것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헌신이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마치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예배를 하는 거죠. 예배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이죠. 엄청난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몇몇 청년들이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러 왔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말은 직접 하지 않았지만 감동이 참 많이 됐어요. 요즘에 이 삼공사공들이요, 뭐 다들 모든 세대가 그렇지만 다들 그렇게 한 주간 열심히 살잖아요. 회사 열심히 나가서 일하고 한 주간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일주일에 딱 하루 쉬는 날이 주일인데 그 멀리서 교통도 불편한 양주까지 지하철을 타고서 일찌감치 도착을 해서 헌신을 하고 또 끝나자마자 본교회 섬기러 불이 나게 가는데요. 그거를 뭐 억지로 시킨 것도 아닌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헌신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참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뭐 그런 얘기를 안 해도 그냥 기도가 절로 나와요. 사실 교회가 그렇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헌신을 하기 때문에 교회는 지금도 살아서 생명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분들의 헌신을 쭉 한번 한번 바라보다 보면요, 설교를 대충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설교라는 마음으로 내가 쏟아부을 수 있는 것은, 내가 할 수 있고 줄 수 있는 것은 다 쏟아붓게 되는 것이죠. 그 감동이 감동을 낳는 거 아니겠습니까? 큐티도 그래요. 매일매일 오늘이 마지막 큐티다라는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그렇게 준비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꼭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쨌거나 이 여인의 헌신을 바라보던 바리새인인 이 시몬은 아주 차갑게 말을 합니다. 그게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그러니까 이 여인의 헌신을 보고 마음이 상한 거예요. 격조 높은 식탁 분위기를 죄 많은 창기가 망쳐놓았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은 영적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거나 죄인들과 한통속이다. 그 생각을 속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삼십구 절에서도 마음속으로 얘기를 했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셔놓고 예의 바르게 대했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흠잡을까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그 누구를 정죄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생각을 읽어내시고는 질문을 던지시는데 그게 바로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두 빚진 자들이 있는데 이제 채권자가 볼 때는 둘 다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것이죠. 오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 오십 데나리온을 빚진 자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둘 다 탕감해 줬는데 누가 과연 더 채권자에게 고마워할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시몬은 당연히 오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일 거다라고 상식적으로 답을 합니다. 설마 시몬은 예수님이 이걸 통해서 자신과 죄 많은 여인을 비교할 거란 상상조차를 못한 거예요. 시몬에게는 이 여인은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닌 거죠. 안중에도 없는 거죠. 그는 오백 데나리온 탕감받은 이 여인을 깔보는 시선이 깔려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선을 예수님이 철저하게 깨부시죠. 그게 사십사 절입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너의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이 여자는 너보다 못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네가 무시하는 이 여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정말 귀한 자인데 왜 귀한 자인지를 쭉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 복 있는 여자를 바라보면서 말은 지금 시몬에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에서 손님이 오면은 발 씻을 물을 드리는 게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근데 시몬은 그걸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인은 눈물로 발을 씻겨드렸죠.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도 이어서 쭉 보시면은요, 이제 두 번째 결례가 나오는데 당시에 이제 손님이 오면은 뺨으로 친구란 뜻으로 입을 맞추어 줍니다. 근데 시몬은 그걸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인은 뺨 정도가 아니라 발에 입을 맞춥니다. 이것은 감히, 물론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감히 자신은 동급이 아니기 때문에 친구라 불릴 수 없기에 겸손하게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감람유도 붓지 않았다. 이게 세 번째 결례인데요. 감람유는 흔했던 굉장히 안 비싼 그런 이제 기름인데 손님이 이제 머리가 헝클어져 있으면은 이 감람유를 통해서 모래바람에 헝클어진 머리를 단정하게 해주는 게 예의입니다. 근데 그런 것도 하지 않았는데 여인은 감람유가 아니라 그 비싼 향유 옥합을 가득 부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이 사실은 엄청나게 무례한 거죠. 시몬은 인격적 모독을 뭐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존경해서 모신 게 아니라 큰 집에 모셔놓고 명사들을 모셔놓고 예수님을 기죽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도 자기는 비싼 음식 드리고 있으니까 자기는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즉 종교적인 어떤 겉으로 보이는 행위만 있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사십칠 절에 보시면은요, 어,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자, 그의 사랑함이 많다라는 것은 그의 헌신이 풍성하고 뜨거웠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많은 죄를 용서받음에 대한 감사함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죄가 큰지를 아는 사람은 그 죄를 씻어주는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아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조차 되지 않는, 계산조차 할 수 없는, 드리면서도 드리면서도 목이 마른 거룩한 낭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님 앞에 거룩한 낭비를 멈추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바리새인 이 시몬이 겉으로 초대를 해놨지만 속으로 또 예수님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그것이 혹시나 우리의 모습이라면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해서 주님께 드려도 드려도 아깝지 않고 드려도 드려도 목마른 아버지 그러한 거룩한 낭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이 정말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갚아도 갚아도 갚을 수 없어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그것을 갚을 수 없지만 갚아 나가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거룩한 낭비가 끊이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